스피노 100개 쏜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하딘, 사람, 사람? 아, 가람메카. 스피노다. 도망쳐! 안녕 친구들, 히히튜브예요. 오늘은 타이니소어 100명에게 쏜다 구독자 감사 이벤트를 할 겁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을 누른다, 좋아요를 누른다, 알림도 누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댓글로 원하는 타이니소어 이름과 이벤트 신청이라고 적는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과 좋아요 많이 많이 남겨주는 친구들 50명, 60명, 70명 먼저 뽑을 거고요. 나머지는 제비 뽑기로 할 겁니다. <laughs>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그냥 하면 재미없겠죠? 3월 13일까지 구독자 10,000명을 달성하면은 원하는 타이니소어 100명에게 쏩니다. 만약 실패하면 30명에게 원하는 타이니소어 선물로 드릴게요. 그리고 13화 예고편에 나오는 빨간색 공룡 이름 맞추기 당첨자도 발표할게요. 내 이름은 카르노타우루스 물공룡이지. <laughs> 당첨자는 성욱성욱TV 하딘 안킬로 세트 1명 드리고요. 아, 한 명만 주면 아쉽죠? 레전드 스프리건은 이거랑 갑 발키리 요거랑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요거는 다른 친구 3명에게 돌아갑니다. 히히튜브가 4번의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그 4번의 이벤트 모두 응모를 했는데 떨어진 친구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 친구는 무조건 다음번에 무조건 뽑아줄 겁니다. 안녕 heeheetube 친구 안녕. 끝난 줄 알았죠 친구들? 이 영상을 끝까지 본 친구 중에서 드레인 파브니를 원하는 친구 1명, 선착순 1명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드레인 파브니를 내 거라고. <laughs> 공룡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